저는 하루에 6시간 이상을 물속에서 보냅니다. 제 직업이 뭐냐고요? 저는 수영선수도 잠수부도 아닙니다. 혹시 수중재활운동사라고 들어보셨나요? 아직까진 조금 생소한 직업이지만 제 직업이 바로 수중재활운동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중재활운동을 하기 위해 저를 찾아옵니다. 이들과 함께하다 보면 물속 6시간도 참 빠르게 지나가죠.
잘했어. 그래, 팔을 이렇게 쭉 펴고 하니까
그런데 수중재활운동이 뭐냐고요?
수중에서 일어나는 물리적인 특성과 그 물의 특성이죠. 그 다음에 그 안에서의 움직임을 해갔을 때 생길 수 있는 생체역학적인 그러한 또 원리들, 어떤 그 특성인에 어떤 맞는 그런 재활의 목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수중재활 운동입니다.
물의 특성을 잘 활용해 재활이 필요한 신체 각 부분을 잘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직업이 바로 수중재활운동사입니다. 저는 몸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장애아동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물 밖에서는 잘 걷지 못하지만 물 속에선 이리저리 움직이며 자유를 만끽합니다. 이 아이들이 점점 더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또 마음이 편해지도록 돕는 것이 바로 수중재활운동사인 저의 일입니다.
밖에서는 막 누가 살짝만 만져도 막 되게 막 아픈데 물속에서는 문어같이 막 유연해지는 것 같아요. 막 아프지 않고.
각각의 관절마다의 움직임이 물속에서 들어갔을 때 자기가 최대한 할 수 있는 움직임을 무리 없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일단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좀 안정이 되면서 즐겁고,
물 밖에서는 누리지 못했던 자유와 즐거움을 물 속에서 누리는 아이들. 비록 힘차게 물장구 치지는 못해도 멋지게 헤엄 동작을 보여주진 못해도 언제나 열심인 또 하루하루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이 아이들 덕분에 수중재활 운동사인 저도 매일매일이 참 즐겁고 보람됩니다.
지상에서 어떤 움직임이 그냥 극한적으로 너무 좀 제한적이었던 사람들이 그걸로 인해서 그게 다인 줄 알고만 있었다가 와서 진짜 3개월 정도 이렇게 이상을 운동을 하면서부터 정말 걷지 못한 아이들도 일어서서 걸어나가기 시작하고, 지상에서는 치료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개념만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변화돼가지고 생각에 대한 전환점을 줬다는 것이 보람된 일이고,
수중재활운동은 장애나 질환으로 몸이 불편한 사람들과 고령 노인을 위한 운동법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재활을 위한 운동법을 넘어 최근에는 이 수중재활운동이 임산부의 순산을 위해서 또 운동선수를 위한 프로그램에 활용되는 등 그 적용 범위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수중재활운동사가 어떤 직업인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봤으니 이제 수중재활운동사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도 살펴볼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이 두 가지입니다.
항상 물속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 본인이 적성이 물하고에 맞아야 될 것이고, 또 그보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장애를 가진 사람을 주로 많이 대상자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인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중재활운동사가 되기 위해서는 대학에서 기초이론을 공부한 후 재활을 위한 수중재활운동뿐 아니라 어린아이들의 성장을 돕기 위한 수중재활운동법, 비만 해소 또는 임산부의 순산을 돕기 위한 운동법 등을 더 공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활뿐 아니라 수중재활운동사를 필요로 하는 분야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지금도 대학병원이라든가 또는 복지관이라든가 또 아니면 또 개인 그런 이제 사설 그런 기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늘어가고 있는 추세고, 또 이제 이런 또 지방자치나 이런 데서도 복지적인 차원에서 이런 그 전문 센터를 이제 그 사회복지 측면에서 자꾸 이제 이렇게 그 지원을 하고 또 그런 센터를 건립을 하려고 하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이 전문인이 더 많이 필요할 거라 생각합니다.
물 속에서 오랜 시간 지내다 보면 힘들지 않냐고요? 아니요, 힘들지 않습니다. 제 손을 꼭 붙잡고 힘을 내는 이들이 있어서, 이들과 함께 꾸는 꿈이 있어서 행복한 6시간을 보낸답니다. 이 꿈, 이 행복, 함께할 친구들 기다리겠습니다.